Stance.
링컨 MKX 차량에 리얼 3D 어라운드뷰 나이스뷰를 시공했습니다. 전용 모니터 타입으로 시공을 해드렸고요. around view만 주차뿐만 아니라 주행 중에도 상시로 모니터링 할 수 있도록 해서 around view 활용도를 100% 사용할 수 있습니다. 화면 구성과 작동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왼쪽 화면은 위에서 내려다보는 view이고요. 오른쪽 화면은 전방 영상입니다. 이 화면이 기본 화면이 되고요. 후진기어를 넣으면 후방 영상으로 오른쪽 화면이 바뀝니다. 후진기어를 빼면 다시 전방 영상으로 돌아오고요. 깜빡이 신호와 연동해서 측면 view를 보여줍니다. 깜빡이를 넣으면 측면 view를 볼 수가 있고요. 깜빡이를 끄면 다시 기본 화면인 전방 영상으로 돌아옵니다. 오른쪽 깜빡이를 넣으면 오른쪽 측면 view를 보여줍니다. 측면 view 보는 방향은 지금 뒤쪽 방향을 볼 수 있도록 세팅해 드렸고요. 앞쪽 방향을 볼 수 있도록 설정해서 변경 가능합니다. 측면 view를 2D로 볼 것인지 3D로 볼 것인지 앞쪽을 볼 것인지 뒤쪽을 볼 것인지 옵션 설정해서 세팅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뒤쪽 방향 측면 view는 차선 변경할 때 측후방 지역에 해당되는 차량을 확인하면서 차선 변경할 수 있는 것이 장점이 되고요. 앞쪽 방향 측면 view는 좁은 골목을 빠져나가거나 좁은 공간에서 차량의 좌우측 코너를 확인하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비상등을 켜면 앞쪽 방향 좌우 측면을 동시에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좁은 공간을 빠져나갈 때 앞쪽 방향 좌우 측면을 동시에 사각지대를 확인하면서 빠져나가시면 훨씬 더 수월합니다. jog 다이얼 버튼을 이용해서 다양한 view mode를 제어하실 수 있습니다. 무선 타입이며 부착식이기 때문에 원하시는 곳에 부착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버튼별 기능은 앞쪽 화살표는 전방 영상이고 뒤쪽 화살표는 후방 영상입니다. 메뉴 버튼입니다. 다양한 view mode를 메뉴 버튼을 눌러서 보실 수 있고요. 360도 회전 view입니다. 엔터 기능과 차체를 투명하게 하는 OK 버튼입니다. 다이얼을 돌리면서 메뉴를 이동하거나 차량을 돌려보실 수 있습니다. View 버튼을 이용해서 다양한 view를 볼 수 있습니다. 버튼을 누르면 현재 활성화된 아이콘인데 top view를 보여줍니다. 차체 몸통은 생략하고 양 끝면을 이어 붙여서 좌우 사각지대를 더 많이 볼 수 있도록 했고요.
뒤쪽 좌우 측면을 동시에 보는 view입니다. 주행하면서 측후방 지역 뒤쪽 좌우를 동시에 모니터링하는 용도로 좋습니다. 사이드미러로 보이지 않는 사각지대를 이 view를 이용하시면 동시에 보시면서 주행할 수 있습니다. 앞쪽 좌우 측면을 동시에 보는 view이고요. 전방 wide입니다. 도로를 진입하면서 좌우에서 오는 차량을 확인하는 용도로 좋고요. 후방 wide view입니다. 뒤쪽 차량, 후방 차량의 상황을 모니터링하는 용도로 좋습니다. 360도 회전 view입니다. 차량 주변을 360도로 회전하면서 보실 수가 있고요. 다이얼을 돌려서 원하는 위치에 이렇게 차량을 놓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차체를 투명하게 처리해서 뒤쪽 배경 사물까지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색상을 돌려올 수 있고요. 어떤 view에서든 신호를 넣으면 해당 view로 바뀝니다. 깜빡이 신호를 넣으면 깜빡이 신호에 반응해서 측면 view를 보여줍니다. 다시 기본 화면으로 돌아왔습니다. 하단에는 링컨 심볼 마크와 로고를 삽입해 드렸습니다. 이상 리얼 3D 어라운드 뷰, 나이스뷰 설명이었습니다. 360도 회전 view입니다. 원하는 각도에서 다이얼을 돌려서 볼 수 있습니다. 깜빡이 신호를 넣어서 측면에서 오는 차량을 확인하면서 차선 변경할 수 있습니다. 깜빡이를 넣어서 측면에서 오는 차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방 wide view입니다. 도로를 진입하면서 좌우에서 오는 차량을 확인하는 용도로 좋습니다. 간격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좌측 간격, 우측 간격. Top view로 보겠습니다. Top view, 뒤쪽, 앞쪽 좌우, 전방 wide, 후방 wide, 360도 회전 view입니다. 다이얼을 돌려서 볼 수도 있습니다. 투명하게 처리해서 볼 수도 있고요. 깜빡이 신호를 넣어서 앞쪽 측면을 봅니다.
가이드라인으로 맞출 수 있고요. 왼쪽에 있는 차량과의 간격, 오른쪽 차량과의 오른쪽 기둥과의 간격, 왼쪽 간격, 오른쪽 간격 체크하면서 나갑니다. Top view 모드이고요. 앞쪽 좌우 측면을 동시에 보는 view입니다. 360도 회전 view입니다. 타이어를 원하는 각도에서 볼 수도 있습니다. 뒤쪽 좌우 측면을 동시에 보는 view입니다. 측후방 사각지대의 좌우를 동시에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좁은 골목으로 진입해 보겠습니다. 좁은 골목 사이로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왼쪽에 오른쪽에 차들 이렇게 주차되어 있고요. 가이드라인을 이용해서 라인을 맞추면서 들어갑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기둥과의 간격 체크하고요. 왼쪽도 체크해봅니다. 오른쪽에 실외기 앞 오토바이, 또 왼쪽에 대문이 열려 있는데요. 이렇게 깜빡이 넣어서 좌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도블록과의 간격 깜빡이를 넣어서 체크하면서 최대한 바짝 붙일 수 있습니다.